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트라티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스트라티스가 최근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동안 바닥권에서 상당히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재미없게 움직였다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방향성이 우상향으로 잡히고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상당히 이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서는 저점이 계속 꾸준하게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흐름이라면은 매도보다는 매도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상적이고 좋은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더군다나 요즘 코인 시장이 어때요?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좋죠. 자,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다 보니까 코인 시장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돈이 몰리면서 너무나도 좋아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뭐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거품론이 있다면은 여러분 그 부분 때문에 뭐 비트코인 살짝 조정이 나오기는 하지만 지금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그래도 꾸준하게 지금 우상향이 되고 있죠. 그런 만큼 지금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거품론 여러분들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다. 자, 여기에 대한 부분은 살짝 단기적인 조정에 불과하고요. 다시 한번 큰 방향성은 여러분들 우상향으로 진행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자, 그만큼 시장에서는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있는데, 자, 바로 첫 번째가 방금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빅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반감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바로 이 금리 인하이죠. 그동안 이 금리 인상 때문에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왔다면은 이제는 금리 인상은 마무리되고 있는 시점이고 금리 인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또 한번 가상화폐라던가 자, 이쪽으로 돈이 몰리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흐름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이 미리 움직여주고 있는 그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그만큼 코인 시장은 이제부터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도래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기회를 잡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또 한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고점 부근 바로 이 위에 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죠. 자, 위에 꼬리가 달리고 있는 부분이 계속 수평을 이루고 있고 또한 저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렸던 패턴 중에 하나 있죠. 자, 어떤 패턴이에요? 바로 역삼각형 패턴이죠. 자, 역삼각형 패턴은 지금 이 고점을 계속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꼭지점 부분이 바로 이 변곡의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변곡의 구간에서는 보통 재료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모습이라면은 여러분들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역삼각형을 뒤집어 놓은 패턴은 뭐예요? 바로 삼각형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런 모양은 여러분들 지지가 수평을 이루고 고점이 점점 내려가고 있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위우상향으로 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지지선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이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더 큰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삼각형 모양보다는 지금 스트라티스처럼 역삼각형 패턴이 더욱더 좋은 패턴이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좋은 패턴이 지금 이 스트라티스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 지루하게 움직이더라도 현재 구간에서는 매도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죠. 직전 고점 돌파 시기가 여러분들 거의 도달했기 때문에 조금만 힘드시더라도 지루하시더라도 아직은 매도하는 타이밍이 아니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고점에 있는 이 매물을 돌파하고 대기 매수세까지 유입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만큼 여러분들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스트라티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스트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스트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